살다 우리가 갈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 이제 연약한 이 몸 오직 주님 앞에, 주님 위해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며 이 몸을 받아주소서. 그런 우리가 삶으로 살아가기를 예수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네. 오늘 서로 우리가 지금 우리가 제목 따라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앞뒷분 옆뒷분 다 보면서 말하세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렇게 쉽게 하죠. 서로 사랑하라 말은 쉽게 잘해요. 쉽게 잘하는데 우리가 가장 힘든 게 뭐예요? <laughs> 가장 힘든 게 뭔가 불편한 사람, 뭔가 그죠? 우리한테 이 마음에 안 들고 우리한테 정말 이렇게 이 원수 같은 사람, 그런 사람 만나서 이 사랑한다는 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 같아요.
아멘.
우리가 믿음, 소망, 사랑 이게 말들을 잘하는데 우리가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가겠어요? 천국에. 천국 어떤 사람 가요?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이기면 믿음으로 소망으로 천국은 가요. 천국에 어떤 사람이 간다고요? 천국은 사랑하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천국에 뭐만 있어요? 천국 사랑만 있어요. 사랑만. 천국에 사랑만 있고 천국에는 찬양만 있어요. 찬양.
아멘.
근데 여기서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천국에 가서 누리고 살겠냐고요. 다 천국 가기 원해요. 천국 누구나 다 가기 원해요. 그런데 정작 여기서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사랑하지 않고 어떻게 천국에 가서 그 사랑을 누리고 사냐고요. 마음이 아파요. 저도 그게 가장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우리가 여지껏 방송 사역한다고 지금 얼마나 몇 년 동안 세월 같이 했어요? 정말 여기 노리는 사람 많이 있어요. <laughs> 홍세 목사님, 또 우리 이수연 사역자, 이민아, 또 우리 그저 전도사님, 유용희 권사님. 거의 지금 몇 년 동안은 달달이 진짜 계속 빠지지 않고 몇 년 동안 같이 방송 사역을 했어요. 정말 가족같이요, 가족같이. 한 달에 한 번씩 그렇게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렇게 몇 년 동안 방송 사역 같이 해봤어요. 그런데 뭔가 이게 서로, 그죠? 이 뜻과 의견, 이 마음이 이게 안 맞아서 뭔가 이렇게 분리되고 이렇게 갈라지니까 어디서 만나는데 이게 참 이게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 아팠어요. 정말 마음이 아픈 거예요. 속으로는 이렇게 반갑고 막 그런데 이게 속으로 반갑고 그런데 이게 딱 뭔가 그냥 이렇게 뭐 껄끄럽고 막 이제 뭔가 그죠? 이게 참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이게 왜, 이게 얼마나 이게 그죠? 이게 얼마나 좋아요. 아름답게.
아멘.
하나님 방송 협력, 지금 복음 전하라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확장하라고 이렇게 다녔잖아요.
음.
근데 뭔가 인간들의 이런 저기 때문에 이래가 불편해서 만나면 반갑고 막 이래야 되는데 뭔가 이게 막 그래서 돌아오면서 마음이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농담으로 뭐 좀 막 이렇게 막 그렇게 좀 약간 이렇게 좀 가시 같은 말도 하고 <laughs> 왔지만 이게 뭔가 우리가 주님은 뭐가 되게 원해요? 주님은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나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서로 사랑을 어떻게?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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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에 새 계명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할렐루야.
네.
새 계명, 새 계명. 구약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십계명 율법으로 줬어요. 인간들이 십계명 그것을 지킬 수 있어요? 인간 누구도, 저도 여러분들 누구도 십계명 지킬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못 지켜요. 그래서 이 율법을 인간은 못 지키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사랑하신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보내주셔요.
네.
사랑하라고.
네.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를 사랑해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사랑을 몸소 실천해 주셨어요.
아멘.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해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셨어요. 그 사랑 우리가 다 받았어요. 그 사랑을 받았는데 그 사랑을 받고 여전히 하나님 사랑한다? 하나님 자녀다? 이렇게 사랑하며 산다? 하면서도 우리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내 마음속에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못마땅하고 불편한 사람 여전히 마음에 품고 살아, 품고 살아. 이게 얼마나 우리는 이게 뭐예요? 외식자예요, 외식자. 외식자, 바리새인, 거칠해, 겉만, 겉만. 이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얼마나 부끄럽고 솔직히 웃기는 얘기예요. 주님은 다 보고 계시고 알고 웃기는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막 오랫동안 막 등 안 져요. 술 한 잔 먹고 다 풀어. 너나 나 야 한 잔 먹고 끝내자. 다 풀어.
술 한잔 먹고 밥 안 먹고 풀어. 이런 믿는 사람들은 목사고 뭐 그저 전도사고 신학생이고 뭐 그저 직분 관계없이 막 이래가지고 몇 년 동안 그저 사람 보면 이렇게 돌아가네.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 굉장히 불편한 진실이에요. 정말 불편한 진실이에요. 괴로워, 괴로워. 아니 무슨 철저히 예수 줬다고, 동물 때려주고 예수 줬다고, 예? 주일한다며요. 주님의 이름으로 주일하고 복음 전한다며. 내 저게 좀 안 맞는다고 다 이러고 돌아가요. 굉장히 괴로운 거야. 정말 괴로워. 야, 그러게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그러게 그거밖에 안 돼. 그러게 종쟁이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 뭘 은혜와 사랑 생명 거기다 뭘 얼마나 풍성히 담겠냐. 그렇게로 사는 거지. 그러면서 이해하고 그냥 왔어요. 이해하고. 새 계명은 오늘날 저가려 누구 무슨 계명이에요? 새 계명. 이 계명, 이 계명. 얼마나 간단하게 압축을 했잖아요. 이 계명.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계명을 딱 압축했잖아요.
아멘.
압축. 이게 얼마나 그죠? 참 간단한 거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면 뭐해라? 이웃 사랑해라.
아멘.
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아멘.
이 말씀은 저나 여러분이 얼마나 말씀을 막 아마 아주 가슴에 새겼을 거예요.
네.
<laughs> 이 말씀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초신자도 이 말씀은 알아요. 초신자들도.
음.
이 말씀은 우리 마음에 아주 가슴에 깊이 새겼을 거예요. 이 말씀은 아는데 정작 우리가 뭐예요? 실천을 안 한다. 실천, 실천. 새 계명 너에게 주는 서로 사랑하라.
아멘.
나만 사랑하는 것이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아멘.
그냥 이렇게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멘.
이러면 끝나는 거잖아요. 이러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냥 고개 숙이고 그냥 웃으면 스마일 스마일.
아멘.
저기 이렇게 두 분 다 노란 거 이렇게 입고 오니까 노란 병아리처럼 얼마나 예쁜지 몰라. <laughs> 노란 병아리처럼. 그죠?
네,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할렐루야. 노란 이 노란 얼마나 예쁜지 몰라.
너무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너무, 너무 멋있고 아름다워요.
나도 지금 노란 옷 지금 하려고 주문해놨어. 나도 옷 살려갖고 노란 옷 입으려고 주문해놨어. 주문. 너무나 그죠? 얼마나 예쁘잖아요.
이뻐요.
노란 병아리처럼 뭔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것 같고, 그죠?
예.
막 어쨌든 우리가 그냥 인사 한마디 하고 고개 한번 숙이고 끝나는 거를 그냥 아주 정말 아주 좀 그래요. 아주 내가 어제 오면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마음이 아파. 도대체 이게 뭔가 그동안 우리가 몇 년 동안 이렇게 방송을 다녀온 그게 뭐 도대체 이게 무엇을 위해서 한 것인가. 이게 뭔가 겨우 이거밖에 아닌가. 수준이 이거밖에 아닌가. 우리의 영적인 수준 이거밖에 아닌가. 솔직히 안 그래요? 우리 영적인 수준 이거밖에 안 되는 거, 영성이 이거밖에 안 되는가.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나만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아멘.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멘.
그냥 내가 먼저 고개 숙이면 끝나.
아멘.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게. 내가 너를 사랑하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저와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한테 묻고 이유 묻고 따지고 뭐 묻고 이런 거 안 하셨어요. 우리 예수님 나를 사랑하는데 묻고 따지고 하셨어요? 내가 너를 사랑하래? 내가 너를 들어가래? 내가 너를 십자가 지래? <laughs> 내가 너를 물과 피를 다 쏟을래? 이유도 묻고 따지지도 않으셨어요. 그냥 어린 양, 어린 양, 어린 양. 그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다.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저와 여러분 모든 이 무거운 짐, 이 모든 인간의 죄, 이 짐, 그죠? 죄악의 짐을 예수님께서 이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 어린 양. 하나님께서 생축, 하나님께서 짐승으로 예수님의 짐승으로 제물이 되되 짐승, 생축, 생축, 생체 실험이에요. 생체 실험. 그거 마취제 썼어요? 주사 맞았어요? 아니에요. 그냥 생체 실험이에요. 살아있는 짐승 그냥 생체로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친 거예요. 제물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 죄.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할렐루야. 아멘. 여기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뭐예요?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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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한 같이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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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나만 사랑받아야 돼. 나만 사랑받아야 돼. 나만 높여줘야 돼. 나만 위해줘야 돼. 나만 챙겨줘야 돼. 나만 그저 이렇게 세워줘야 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서로.
아멘.
서로. 낮은 자 위에 자가 어딨어요? 낮은 자 위에가 어딨어요? 위에 있는 사람 맨날 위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낮에 있는 사람 맨날 낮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닌 거예요. 서로 서로.
아멘.
이것이 저와 여러분 사랑의 실체가 돼요. 사랑의 실체.
아멘.
맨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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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말씀은 엄청 알아요. 말씀은 사랑 사랑 말씀은 엄청 아는데 알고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사야 알고 행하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더 많이 맞을 것이요. 더 많이. 머리부터 정수리까지 발바닥까지 맞는다 그랬어요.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면서 행하지 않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 제사장들이 머리부터 발바닥까지 정수리까지 얻어 터진다, 얻어 터진다, 얻어 터진다. 그래도 못 깨닫냐? 그렇게 얻어맞고도 못 깨닫냐? 얻어 터지고도 못 깨닫냐?
너희가 왜 우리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알고도 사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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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잖아요. 다 알잖아요. 근데 실천, 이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더 많이 맞을 것이요, 더 많이 매를 맞는다는 거 철저하게 우리가 깨닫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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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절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서로 사랑하면, 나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면 우리가 뭐가 된다고요? 내 제자가 되리라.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여러분 제자 되고 싶어요? <laughs> 아니면 그냥 평신도 되고 싶어요? 제자 되고 싶어요? 평신도 되고 싶어요?
제자 되고 싶습니다.
제자, 제자. 우리는 주님의 제자의 반열에 서야 되잖아요.
아멘.
예수님 제자의 반열.
아멘.
근데 예수님의 제자의 반열, 제자가 기적을 행하고 능력을 행하고 표적을 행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그저 소경이 눈뜨고 질병이 막 그저 고침받고 이적 기적 능력 치역사 이런 그저 모든 기적의 역사 일어나는 것을 예수의 제자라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능력 행해서 기적이 일어나서 뭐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돼서 막 거부가 돼서 그런다고 예수님께서 내 제자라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 그런다고 내 제자라 인정하지 않았다는 거. 네가 귀신을 쫓아내냐? 네가 귀신을 쫓아내냐? 네가 귀신을 쫓아내는 것보다 귀신을 그저 쫓겨내는 것보다 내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더 기뻐하라.
네.
아멘.
귀신 쫓아내고 능력 행하고 이적행하고 표적행하고 능력 일어난다고 막 거들먹거려 개폼 잡고 막 이렇게 큰 소리 치지 말라는 거예요. 귀신을 누구나 다 예수 이름으로 다 쫓겨낼 수 있어요.
아멘.
아멘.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이름, 예수의 권세, 예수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의 능력으로. 내가 뭐 능력이 있다고 막 대가 뭐 대단한 거 뭐 자기가 뭐 엄청 막 위대한 것처럼 막 그렇게 큰 소리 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막 거들먹거리고 막 붕붕붕붕 막 뜨지 말라는 거예요. 바베타처럼 하늘로 풀지 말고 그렇게 막 나대지 말라는 거예요. 귀신을 쫓아낸다고 예수 제자들이겠죠? 70일 70. 제자들 너희가 귀신 쫓아낸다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말아라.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것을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
아멘. 아멘.
귀신 쫓아내고 능력 행하고 이적 행하고 표적하고 잘못하면 저 그죠? 멸망길로 갈 수 있다. 멸망길로, 멸망길로. 누가요? 주혜정 목사님도 갈 수 있어요. 누가 흔히 그러잖아요. 주혜정 목사님들이 지옥 가는 게 더 많다고, 확률이 더 많다고요. 진짜 이거 심각하고 두려운 얘기예요. 우리는 날마다, 정말 날마다 죽어야 돼. 날마다, 날마다 죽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제자는 어떤 자격이라고요? 서로 사랑할 때. 서로 사랑할 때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할렐루야.
아멘.
저와는 예수님 제자, 반열에 예수 제자에 속하려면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
아멘.
마음에 불편하고 <laughs> 마음에 껄끄럽고 <laughs> 예수가 지역일지라도, 예수가 지역일지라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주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 십자가 사랑, 그 변함없는 사랑, 끝없는 사랑, 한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 변함없는 사랑, 그 사랑 때문에 사랑하시는 사랑의 저와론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황금률이다. 황금률, 황금률.
아멘. 아멘.
우리가 사람들은요 이상하게 이게 어떻게 습관이 이게 체질이 잘못됐어. 이게 어떤 면에서 이 습관들이 체질이 잘못됐어요. 대접을 받아야 자기가 막 그저 뭐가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 대접을 받아야, 내가 대접을 받아야 뭔가 대우받는 것 같고 뭔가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이게 기질의 체질이 지금 변질되고 있다는 거. 변질. 성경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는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어떻게 하라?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대접하라.
아멘.
네가 남에게 대접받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 대접해라. 남을 대접해라.
아멘.
이것이 율법이요. 이것이 황금률이다. 황금률, 황금률. 가장 중심이고 가장 이것이 저와 여러분 섬김의 가장 중심이라는 거예요. 섬김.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섬김 받는 거 좋아하죠? 섬김 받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섬김 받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섬김 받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먼저 대접하라. 먼저 대접하라. 이것이 황금률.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 사도행전 20장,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합니다. 범사에 너에게 모본을 보였느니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예수님의 제자들, 이 사도 바울, 그죠? 베드로와 요한, 모범을 보였다. 모범을, 모델이다.
멘토다, 샘플이다, 이렇게 모델을 보여줬는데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할렐루야.
아멘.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복 받기 원해요? 복 받기 원해요? 복 받기 원해요?
아멘.
복 받기 원해요?
아멘.
먼저 주어라. <laughs> 먼저 주어라. 먼저 주어라.
아멘.
먼저 주어야, 먼저 줘야 받을 것이 있다는 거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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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사람은 주지도 않고 받기만 하려고 그래. 받기만 해요. 예? 주는 거는요 아주 어떻게 보면은 진짜 솔직히 그래요. 우리가 어떤 사람은 솔직히 여기 우리 식구니까 말해요. 우리 식구가 맨입으로 다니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맨입, 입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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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만.
있어, 있어, 있어.
그죠?
있어, 있어.
입만, 입만, 입만. 맨입, 맨입, 맨입. 그러면 평생 얻어먹어야 돼. 맨입으로 다니는 사람 입만 하고서 평생 얻어먹어야 평생. 우린 뭐예요? 먼저 주어라.
아멘.
주는 자가 뭐한다? 복되도다, 복되도다. 아멘.
더블 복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말씀으로 실천할 때, 말씀을 실천할 때 열매가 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말씀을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13장 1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끝까지 사랑한다. 끝까지, 끝까지. 주님 십자가 지기 전에 내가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데 끝까지 사랑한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끝까지 사랑한 게 그게 진짜 사랑이에요. 진짜 사랑. 오늘날은 어디에요? 돈에, 이익에, 나한테 유익이 있어야 되고, 계산, 뭔가 이익이 있고 유익이 있고 뭔가 계산이 이렇게 해가지고 굴려받고 나한테 이익이 있어야 이익이 있어야, 그죠? 그래야 사랑해요. 그 이익된 사랑, 계산된 사랑. 이익이 있어야 사랑해. 이익이 있어야 사랑. 우리는 이 이익이 아니고 계산이고 유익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한 처럼 예수 십자가 나를 그 모든 거 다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아낌없는 사랑을 주신 것처럼 끝까지 예수 나를 사랑하신다. 우리도 그 사랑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도 뭐가 있어야 돼요?
아멘.
의리가 있어야지. 의리가, 의리가, 의리가. 저는 참 감사한 게 지금까지 이렇게 지금 계속 이렇게 오래 왔잖아요. 참 감사하고 고마운 게 끝까지 변함없이, 끝까지 변함없이 이 자리를 지킨 그 사랑이 정말 진짜 사랑인 것 같아요.
아멘.
의리, 의리, 의리 있는 사랑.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누가 나에게는 정말 누구 좋은 사람 있어 추천해 주세요. 좋은 사람 추천해. 그러면 딱 정말 이렇게 생각나는 사람. 그죠? 누가 좋은 사람 추천해 주세요.
아멘.
딱 생각나는 사람. 왜? 의리가 있으니까. 사람을 이렇게 변덕 부리면 하나님도 일 안 하셔요.
하나님 어떤 사람, 변덕 사람, 변덕 부린 사람, 변덕스럽고 변덕스럽고 이렇게 변하는 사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그런 사람 하나님께서 붙잡아 쓰시겠어요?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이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 시대마다 세운 일꾼들이 있어요. 시대마다 하나님 세우신 일꾼들이 있어요.
아멘.
그분들 어떻게 다 사환으로 종으로 끝까지 자기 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 충성은 다윗은 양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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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동, 양치기 목동, 혼자 외롭게 그 목동으로 그 사나운 짐승과 혼자 그 아버지 양을 지키면서 그렇게 주님과 항상 찬양하며 노래하며 시로 그렇게 주님의 사랑을 고백했잖아요. 혼자 그냥 고백, 외롭게 고독하게. 그것을 하나님께서 충성된 그것을 보시고 이 하나님께서 다윗을 목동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잖아요. 왕으로. 그래서 우리는 뭐가 중요해요? 끝까지 이 변덕 부리지 않고 끝까지 우리가 정말 신실한 충성된 그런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고 사용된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야고보서 2장 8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경에 기록한 대로 내 이웃 사랑을 내 몸같이 하라 하신 최고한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오니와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의 사랑이 이루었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해요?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사랑하라. 피차 사랑하라.
아멘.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도 어떻게 해요? 뜨겁게 사랑해라. 뜨겁게 사랑해라.
아멘.
<laughs> 사랑의 콩깍지를 <laughs> 사랑의 콩깍지가 심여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사랑의 콩깍지가 심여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허물도 안 보이고 티도 안 보이고 <laughs> 그죠? 흉도 안 보여요. 흉도 안 보여요. 사랑의 콩깍지에 뜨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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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이웃의 형제 누구도 다 무엇으로 보여요? 사랑으로 보여요. 사랑으로. 아름답게 보여요. 아름답게. 다 하나님의 사랑의 작품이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의 작품. 다 아름답게 보여요. 다 아름답게 보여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뜨겁게 피차, 서로 피차, 마땅히 당연히 사랑하라. 이것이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요한일서 2장 9절에 말씀합니다. 빛 가운데 있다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두운 가운데 있는 자요. 아멘. 내가 빛 가운데, 나는 구원의 빛, 생명의 빛, 영광의 빛, 진리의 빛, 복음의 빛, 예수의 빛. 내가 예수님 빛 가운데 있다며 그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어디에 있다고요? 어두운 가운데, 어두움, 어두움. 내 마음이 어둠에 꽉 잡혀 있다는 거.
내 마음이 어둠에 꽉 잡혀 있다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깨닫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사랑하며 예수님 사랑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우리는 어디에 있다고요? 빛 가운데, 빛 가운데.
아멘.
빛으로 우리가 사랑의 빛으로 누가 날마다 빛으로 비춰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옆에 사람 아름다워요? 아니면 미워 보여요? 옆에 사람 아름다워요? 미워 보여요? 여러분 옆에 사람 아름다워요? 미워 보여요? <laughs> 옆에 사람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미워 보여요?
아름다워요.
아름다워요.
예.
아름다운데. 예수님의 작품이잖아요. 하나님의 작품이잖아요. 하나님의 작품, 예수님 작품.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누가 누구를 기저 업신여기겠느냐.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작품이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 최고의 작품이에요.
네.
하나님 최고의 걸작 명작이에요. 누가 누구를 판단하고 누가 누구를 업신여기겠느냐. 감히 네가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작품을 네가 업신여겨 판단하느냐. 하나님 책망하신다는 거 믿음으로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제 이 말씀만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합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들추느니라.
없느니라.
할렐루야. 안 넘어가시네.
없는, 네.
깨어있어야 돼. 그러니까 사랑은 허다한 죄를 들추느니라.
없느니라.
덮느니라, 덮느니라.
없느니라.
막 돌아다니면서 까발린 사람이 있어. 아주 그냥 나팔 불어, 나팔 불어. 방송, 방송. 아니 <laughs> 유튜브 방송해야 되는데, 이 유튜브 방송해야 되는데, 복음 방송하고 사랑의 방송하고 생명 방송해야 되는데 돌아다니면서 막 아주 그냥 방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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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가만히 앉아도 정보가 다 돌아, 다 돌아. 방송에 방송.
주여.
돼요, 안 돼요? 다 서로 그죠? 서로 죽이는 거예요. 서로. 서로 죽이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도 막 방송, 막 방송 타, 방송 타, 방송 타. 난 내가 언제 왜 스타가 된지 모르겠어. <laughs> 내가 언제 스타가 된지 모르겠어. 막 방송 타, 방송, 방송. 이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게 걸린다는 거예요. 걸려. 지금은 막 내가 잘하고 이긴 것 같으죠? 어디서요? 주님 앞에 다 서요.
그렇죠.
나도 쓰고 여러분도 쓰고 다 서요.
네.
그걸 생각하면 우리가 함부로 막 내 까고 내가 막 그렇게 성령 해방죄 다른 데는 다 사함 받아요?
아멘.
맞죠? 다른 데는 내가 고백하고 자백하고 회개하면 다 사함 받아요. 무슨 죄요? 무슨 죄? 성령 해방죄.
성령의 반대.
성령 해방죄를 결코 우리가 용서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가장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는 거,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것을 잘했다 잘못했다 뭐했다 막 이렇게 우리가 판단, 하나님 자리에 올라서서 막 선악과를 막 내가 따먹는 거예요. 선악과를 판단. 하나님의 눈이 되어서 막 하나님 자리에 막 내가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막 이거 막 그러는 것은 선악과 따먹는 거예요. 선악과, 선악과. 계속 죄를 지금 막 쌓는 거예요. 죄를 막 쌓는 거예요. 쌓는 거예요. 쌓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세워가지 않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우리가 이거 한 번만 하고 따라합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이제 사랑의 향기, 사랑의 향기, 아름다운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 이 향기가 나야 거기에 꽃이 피고 거기에 뭐가 죠? 열매가 맺고 열매, 열매, 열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 주셔서.